김일성 주석 통일 일화. 이 시간에는 과거 불문의 원칙, 이런 제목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체 사십오 천구백오십육 년 오월 이십삼 일 위대한 수령 김일성 주석께서는 제북 인사들을 집무실로 부르시어 그들을 만나주시었다. 그들을 반갑게 맞아주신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나는 애국의 일념을 안고 누구나 쉽게 내릴 수 없는 영단을 내려 공화국 북반부에 들어온 여러분들을 만나보려고 하였으나 좀처럼 시간을 내지 못하여 오늘에야 자리를 같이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시었다. 그러시고는 공화국 북반부에서 인민들이 전쟁의 피해를 가시고 사회생활의 모든 분야에서 새로운 전변을 가져오기 위한 투쟁에 떨쳐나선 데 대하여서와 남조선 사회정치적 문제에 대하여, 그리고 공화국이 통일을 위한 합리적인 방안을 내놓고 투쟁하고 있는 데 대하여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지난 사월에 있은 조선노동당 제삼 차 대회에서 조선노동당과 공화국 정부가 시종일관 견지하여 온 조국의 민주주의적 통일을 평화적으로 이룩하기 위한 방침을 다시금 천명하였다고 말씀하시었다. 위대한 수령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들은 조국의 평화 통일을 위하여 그토록 온갖 노고와 심혈을 기울이고 계시는 위대한 수령님을 우러르며 감동을 금치 못하였다. 통일 문제와 관련하여 위대한 수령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그들은 남조선에서 연공합작과 평화 통일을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는 지난날 리승만 역도에게 붙어서 애국적 민주 역량을 탄압하고 공화국을 반대한 사람들이 적지 않은데 그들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고 위대한 수령님께 말씀 올렸다. 그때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우리는 지난날보다 오늘을 중시하며 내일을 더 귀중히 여깁니다. 지난날 나라와 민족 앞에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자기의 죄가를 진심으로 뉘우치고 민족의 단합과 조국 통일을 바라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기꺼이 손잡고 함께 나갈 것이며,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조국이 통일된 다음 그의 재산도 보호해주고 사회적 명예와 자격도 그대로 보존해주며 공로와 능력에 따라 새로 세워질 연합정부에도 참가시킬 것입니다. 조국 통일을 위한 투쟁에 나선 사람들의 과거사를 불문에 붙이고 그들과 기꺼이 손잡고 나가려는 것은 우리 당이 일관하게 견지하고 있는 원칙입니다. 우리는 지난날에 그러하였던 것처럼 앞으로도 이 원칙을 확고히 견지할 것입니다.
그의 말씀을 들으며 제북 인사들은 조선노동당이 일관하게 견지하고 있는 원칙이 과거 불문의 원칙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굳게 깨닫게 되었으며, 설사 지난날 나라와 민족 앞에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자기의 죄과를 진심으로 뉘우치고 민족의 단합과 조국 통일을 바라는 사람이라면 함께 손잡고 나가시려는 위대한 수령님의 넓은 도량에 눈시울이 뜨거워짐을 금할 수 없었다.
과거 불문의 원칙, 김일성 주석 tongilir화 중에서 스물네 번째 시간을 마칩니다.